안녕하세요. 공모주 투자하는 조롱이에요. 포바이포의 수요 예측 결과가 나왔어요. 포바이포는 무슨 회사일까요? 초고화질의 시각 특수효과 컨텐츠를 제작하는 기업으로 인공지능을 기반으로 화질 개선 솔루션인 픽셀을 바탕으로 팔 케이 이상의 해상도 컨텐츠를 제작한다고 해요. 포바이포의 주요 고객사는 삼성전자와 엘지전자와 같은 국내 대형 가전, 디스플레이 업체예요. 이천십칠 년 설립 이후 연평균 백십육 퍼센트의 매출 증가를 보였고 지난해 매출은 이백이십삼억 원의 영업이익은 사십억 원이에요. 이번 아이피오에서 구주 매출이 공모 주식의 십 점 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어요. 포바이포는 이번 아이피오 공모자금으로 스톡 콘텐츠 매입에 삼십억 원을 사용할 예정이라고 해요. 이천이십 년 시월에 스톡 영상의 유통 플랫폼인 키커스톡을 런칭했는데요. 상품의 가치가 높은 스톡 콘텐츠의 저작권을 매입해 상품화 과정을 거쳐서 유통한다고 해요. 그리고 키커스톡의 글로벌 확장을 위한 미국 법인 설립에 이십억 원을 사용하고 전문 인력 충원에 사십억 원을 사용할 예정이라고 해요. 마지막으로 스톡 콘텐츠 유통 플랫폼 사업의 확장과 관련된 타법인 증권 취득에 이백육억 원 정도 사용될 예정인데요. 아직은 기업을 물색 중이라고 해요. 포바이포의 공모가는 만 칠천 원이고 공모가 밴드 최상단 만 사천 원을 초과했어요. 공모총액은 삼백일억 칠천사백만 원이고 일반 투자자 공모총액은 칠십오억 사천삼백만 원이에요. 청약 기간은 사월 십구일부터 사월 이십일까지이고 주관사는 미래에셋이에요. 청약 수수료는 이천 원이에요. 환불일은 사월 이십이일이고 최소 청약 증거금은 팔만 오천 원이에요. 포바이포의 수요 예측 결과를 핵심 정리해볼게요. 공모가는 만 칠천 원, 공모가 기준 시가총액은 천칠백삼십팔억 천백만 원이고 기관 경쟁률은 천팔백사십육 점 삼이 대 일이고 유통가능 금액은 삼백오십구억 원, 의무확약 비율은 오십오 점 오이 퍼센트이고 유통물량 비율은 이십 점 육육 퍼센트예요. 포바이포의 상장 예정일은 사월 이십팔일 목요일이랍니다. 조롱이는 기관 의무확약도 매우 높고 괜찮아 보여서 청약 참여 예정이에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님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